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예, 여기 보면 그 군대 생활 사진이 있죠. 어, 그리고 예, 일부 어, 사진들이 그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그 또 요번 계기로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어, 여기 보면은 음, 그 군대 처음 이제 에, 들어가서 훈련받고 했던 어, 그런 과정들, 그리고 자대 배치를 받죠. 어, 일반적인 그 군대 에, 생활, 다른 분들이 겪는 예, 그런 과정을 비슷하게 겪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이때 당시에 뭐 이제 휴가도 그렇고, 음, 여러 가지 활동이 쭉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 인천에서, 어, 그 제가 군 생활을 하던 때네요. 그러니까 평상시 그, 어, 행군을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하고, 어, 제대할 때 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안 경비, 예, 인천 강화, 어, 그쪽이죠. 예, 그 쭉 이렇게, 예, 하다가 군대에서, 음, 제가, 어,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선거 때, 어, 이제 군대의 문화라는 게 그 막무가내인 점도 있고 또 그 계급 사회이고, 음, 그렇긴 한데 이제 그 투표라든가 선거에서 민주적인 방식으로, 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그 강조하고 공개 발언하고, 예, 그러다가 유배도 당하고, 예, 일종의 <laughs> 그랬습니다. 어, 문제의식은 이런 거죠. 아니, 내가 그 나라를 지키러 왔는데, 당시에 이제 군부 독재가 판치던 시기고, 어, 이런 군부 독재를 오히려 내가 옹호하는 건 아닌가, 어, 그런 문제의식을 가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군대 생활이 체력이 좋아서, 어, 또 그 뭐 너끈히 뭐 이겨내고 했는데요. 이제 병장 제대로 어, 생각을 했는데 그 하사관 교육을 받으라고, 어, 해서 그 하사로, 예, 제대를 했죠. 뭐 일반 하사라는 건데요. 뭐 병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계급만 좀 차이가 있고. 그래서 쭉 이렇게, 예, 사진들, 예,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선친의 죽음으로 방황하던 제가, 어, 바로 군에서 국방의 의무를, 어, 다하기 위해서 군에 갔는데요. 저에게는 상당히 그, 어, 명상의 시간이었고 또 성찰하는, 그러니까 삶과 죽음을 성찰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군대 생활을, 어, 마치고 그리고, 음, 복학을 준비했죠. 어, 그 복학해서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이, 예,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복학을 해서, 예, 양현재생으로 저기 강릉에 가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어, 대학생 생활을 그 하게 되죠. 대학교에서, 어, 많은 것들을 제가 또, 어, 도전하고 또, 음, 학생운동도 하고 실천하고 이러는 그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어, 몇 차례 나눠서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음, 군대 생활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가장 큰, 음, 갈등은, 어, 이런 거죠. 지금 민주화 운동에 그렇게, 에, 희생하고, 어, 헌신하는데, 음, 동료들이나 또는 그 선후배들이, 그런데 저는 군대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어, 굉장히 그 안타깝고 휴가 나올 때면 그래서 학교에 성대에 예, 가서 뭐 만나기도 하고 또 관련된 책도 보고 하는데 이제 제대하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죠. 그리고 나서 제대 후에 바로 본격적인, 예, 활동을 합니다. 예, 이 이야기는, 어, 다음에 하겠습니다.